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. 오늘은 헬스장 안 가도 복근이 뚜악 생기는 마법의 요리 단백질 폭탄을 만들어 볼 테니 눈 크게 뜨고 얼른 이리 와보세요. 두부 오백 그램을 준비해서 빈 팬에 넣은 뒤 센 불에 부셔가며 볶아주세요. 넓은 팬에 하셔야 수분이 금방 날아가고 바삭바삭 노릇노릇해지거든요. 이게 바로 두부가 군살 빼는 소리라고요. 노릇해진 두부는 불을 끄고 굴소스 한 스푼 넣어 섞어주지 말입니다. 요렇게 살짝 식히는 동안 단백질 이 차 지원군 계란 파워 가비합게 다섯 개 깨뜨려 주실게요. 소금 약간 넣고요. 은근한 잡내는 싹 잡아주고 계란도 찰랑찰랑 쉽게 풀리도록 식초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근데 만약 식초 안 넣고 그냥 풀면요. 어휴, 그냥 팔뚝 터지게 섞어야죠. 팔이 후들후들해질 때쯤엔 이미 오늘 운동 끝? 요렇게 깔끔하게 풀어준 계란에 아까 식혀둔 볶은 두부를 모두 넣어주세요. 어우야, 이거 먹으면 배에 복근 생기니까 볶은 두부. 캬, 저 센스 쩔지요? 이대로는 너무 퍽퍽해 보이는 듯하니 깻잎 열대 장 잘게 잘라 좀 넣어줬어요. 깻잎이 집에 있으니까 넣은 거지 대파나 양파 같은 거 있는 대로 아무거나 다져서리 반줌 정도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요. 쓱쓱 잘 섞어주면 벌써부터 호랑이 기운이 차오르지 않나요? 이제 내열 그릇에 담아서 팔팔 끓는 찜통으로 직행해주세요. 뚜껑 덮어 중불에 십오 분 먼저 익혀주실게요. 저는 중간에 칵테일 새우를 살포시 꽂아줬거든요. 뭐 사실 별 이유 없어요. 그냥 요리 유튜버 같이 보이고 싶었을 뿐. 근데 또 신기한 게 꽂아두면 이게 또 은근 맛도 있잖아요. 겉으론 멋부린 척, 속으론 메인 디시급 활약상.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그만할게요. 이대로 중불로 이삼십 분 더 익혀주세요. 양이 좀 많은 편이라 시간을 좀 충분히 주시는데 요게 또 센 불로 하면 계란 식감이 너무 딱딱해지거든요. 요거 완성되면요, 계란찜 속에 꽉 찬 두부가 고기처럼 쫄깃쫄깃하고요. 이거 한 조각이면 벌써 네 배의 식스팩 그려지는 소리가 난다니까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휘 둘러서 마무리. 근육 생기는 몸도 몸이지만 너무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네요. 든든하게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복근 뚝딱 행복하세요.